제가 왜 갑자기 파토 디아스를 도전을 하게 됐냐면 이번에 새로 나온 얼토츠 디아스를 제가 붙여버렸습니다. 예, 어제 이제 진화 도전을 했는데 잠보 친구랑 이제 디스코드에 같이 있었어. 근데 이제 잠보야 언제 누를까 했는데 형 지금이요 라고 했는데 딱 붙였어요. 예, 아주 훌륭한 친구입니다. <laughs> 자, 가보도록 할게요. 디아스 7진. 제비만 오진이라 가지고 이거야 즐라탄이랑 스미스로가 좀 기분 나빠할 수 있겠는데?
아니 이 자식 이거 미친놈 아니야?
우리 방송의 여신님 come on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만약에 붙으면 문제가 뭐냐면 얼토츠 디아스 6진이 존나 붕 떠요. 이게 만약 7진 붙으면은 그냥 이거 쓰면 되거든. 그러면은 내가 지금 붙인 저 얼토츠 디아스가 존나게 붕 뜬단 말이지. 자, 일단은 가보도록 할게요. Go! 야, 괜히 붙어가지고 언짢게 만들지 마라. 나 경고했다. 디아스 괜히 여기서 붙어가지고 나 또 저번 흠날두랑 얼날두 때처럼 막 존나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약간 그런 상황 만들지 말아주세요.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이거 728억 이거 심지어 제가 오늘 하한작 존나 조져놓은 거거든요? 여기서 더 안 내려가요. 예, 여기서 더 안 내려가는데. <laughs>